안녕하세요.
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.
저희는 아니야, 가품이에요.
빠빠빠빠.
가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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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품.
빠빠빠빠. 안녕하세요. 저도 꾹이.
아니, 저희는 가품이고요. 이번에는 좀비고를 하려고 했습니다.
꾹이, 나 꾹이. 나 꾹이.
이번에는 이번엔 좀비고를 할 거예요. 자, 아니 빨리 빨리 반장 시작해.
아, 나 꾹인데. 아, 나 겜돌이잖아.
아니, 저녁 찍 거면 너 나 나 너랑 안 찍어. 야, 그래가지고 야 그래가지고 이 단계까지 깨는 게 저의 목표예요.
뭐 짱만 탔었어. 아니야. 삼 단계까지 깨야지.
아니, 그런데 그래도 난이도 쉬움, 난이도, 난이도 쉬움 아닌가?
심이.
아니, 네 명인데. 나 메딕인, 나 메딕인데 그냥 돌진해야지. 돌진, 돌진 영상이 더 재밌어.
뭔 소리야.
저희, 저는 레벨 십사예요.
나, 나도야. 아니, 이천오 땡땡이.
아니, 천연 뚱땡이. 안녕이라고.
아니, 뭔데.
어,
채연아, 날 살려.
어, 역시 내가 인기남이라니까. 오, 오, 내 죽을 뻔했어. 저녁이 싫었던 죽을 뻔.
사람 얼굴을 새끼지 마라.
아니, 진짜. 아니, 왜 계속 죽냐고.
나를, 나를 살려라. 오키맨이다. 나를 살려라. 오키맨이.
이영기.
아,
오케이. 어, 어그로 끌고 있죠.
나를 살려라.
아니, 왜 계속 죽냐고. 아, 아. <laughs>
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.
달상구.
세상은 너만 믿는다. 뭔지. <laughs> 아니, 발상구 뭔데?
자, 여러분.
나 방금 닥터 렉스가 너보고 오키맨이다 매일 금지라고 했어. <laughs> 이 사람들.
아니, 그런데 그 아까 판을 졌어요. 어, 그래가지고 이, 이번엔 제가 fireman을 할게요.
아니, 채연이가 돌진을 하고 지금 나 대신하는 거야.
내가 지금 좀비들을 다 어그로 끌고 있어. 어! 어그로 끄는 게 아니라 다 몰리고, 아.
채연은 네가 믿는다. 음.
잠깐만, 렉 걸려, 렉.
채연은 너만 믿는다. 아니, 그냥.
돌진하라고?
아니, 죽지만 마.
됐어.
너 맘대로 해도 되는데 죽지만 마.
<laughs> 죽지만 말라고?
응.
죽지만 마. 죽지만 마. 죽지만 말게. 죽지만 말게.
이걸? 예, 파이어맨 싸!
알겠어. 아!
싸! 아, 내, 내 파이어맨.
아! 아!
너 태양이. 너 때문에 한 사람 튀었잖아.
<laughs>
매일 에디케 너.
야, 나한테 메딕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 사람, 저 못생긴 사람이.
에디케.
안녕하세요, 고나래 여자님. 고나래 여자님 그림을 정말 못 그리는군요. 이번엔 제가 메딕입니다.
죽지 마마.
알겠어, 죽을게.
죽으면 너, 나? 나?
나는 아웃, 난 아웃이 되길 빌게. 깨깨깨깨깨깨깨깨깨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싫어하냐?
오케이, 체어맨 고수다. 아, 아, 실화냐?
취향을 보여줄게.
완전히 떨어진 나 보여줄게 훨씬.
완전 더 예뻐진 나. 너 또 역시
어, 광대 온다, 광대. 훗, 훗.
닥쳐주고.
닥터렉스 죽었어.
아, 십육, 아, 십삼 렙 쪼레비, 쪼레비네, 우리보다.
와, 쪼레비면서 나한테 덤볐어.
왜?
아!
<laughs>
오.
왜?
와, 쪼레비면서 짱 못하네.
가스가 없어.
아.
아니, 뭔데? 나 가스 썼다고, 지금.
<laughs> 어, 돌진하라!
절대 안 해.
아.
죽을 수도 있어.
왜 계속 쏘고 있어.
난 쏘는 게 좋아.
자, 너무 유치하시죠? 단계를 깨고 넘어가겠습니다. 뿅!
잘해라.
여러분들, 아! 여러분들, 지금 이예요. 저희 팀 두 명밖에 없습니다. 깰 수 있을까요? 자, 다음 단계에서 보죠. 여러분, 그냥 다음에 봅시다.